안녕하세요. 원페이지북입니다. 오늘은 말콤 글래드웰의 티핑 포인트의 설계자들입니다. 티핑 포인트, 곧 임계점의 개념은 무엇이며 사회적 현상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어, 오랫동안 유지되던 현상이나 믿음이 한순간에 급격히 전환되는 지점을 티핑 포인트, 임계점이라고 합니다. 아이디어나 제품, 행동이 전염처럼 확산되는 것이죠. 특정, 특정 순간에 폭발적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예를 들 수 있는 사회적인 현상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구 구성의 변화, 범죄 전염병의 확산, 오버스토리의 형성 등등 여러 가지 예들이 있는데 어, 다음 질문에서 쭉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엘에이 은행 강도 사건과 발도르프 학교 백신 미접종 사례는 지역적 특성, 오버스토리와 어떻게 연결되는가? 어, 오버스토리라는 개념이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데, 이 오버스토리는 원래 개념은 어떤 삼림의 덮개를 형성하는 나뭇잎들의 군집입니다. 숲 상층부의 전체적인 생김새를 뜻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숲 상층부의 전체적인 생김새를 오버스토리 레이어라고 합니다. 어, 이 개념을 차용해서 이 책에서는 오버스토리를 특정 지역 공동체를 숲으로 비교해서 지역과 공동체의 문화, 관행, 규범 집합체라는 정의로 새로 탄생시켰습니다. 개인 행동, 집단 현상을 강력히 규정하고 전염시킵니다. 어, 여기에서 엘에이와 발도르프의 엘에이의 예를 먼저 들면 엘에이 은행 강도 사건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엘에이는 은행 강도의 수도라는 오명을 쓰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 전체의 은행 강도의 사분의 일이 엘에이에서 벌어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 소수의 사람들이 강도를, 강도짓을 했는데, 특별히 은행 강도를 했는데 이것을 연쇄적으로 모방하더니 전염병적으로 확산되더라. 그래서 로버트 셸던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캐스퍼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사 년 동안 백칠십오 건의 은행 강도를 저질러서 슈퍼 전파자의 역할을 하였다. 엘에이 특유의 오버스토리는, 어, 같은 때 로버트 셸던 브라운과 비교되는 인물이 뉴욕에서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은, 어, 그 수가 증가되지 않았는데 엘에이는, 어, 엘에이 특유의 제도적인 허술점, 범죄에 대한 용인 분위기, 이러한 두 가지, 어, 점들이 뭉쳐서 강도가 폭증하는 환경을 형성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의 발도르프 학교라는 곳이 있는데 이 학교의 백신을 미접종한 사태가 있었습니다. 접종률은 이스트베이가 사십이 퍼센트, 시더 스프링스가 삼십육 퍼센트, 샌디에고가 이십 퍼센트 갈수록 이렇게 줄어드는데요. 원인은 백신 반대자가 유입된 것이 아니라 공동체 문화가 일종의 태도를 형성하였다는 것입니다. 발도르프 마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오래 이 지역에 머물수록 접종을 거부하는 경향이 더 강화되었다. 왜냐하면 이 발도르프 집단의 교육 철학이 호기심을 강조하고 자기 분석과 독립적 판단을 강조하였다고 합니다. 일단, 어, 의사 집단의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이 전문가의 권고라고 하더라도 한 번쯤 의심해 보는 것이, 어, 발도르프의 교육 철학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백신에 대한 회의 문화가 정착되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이 엘에이 은행 강도 사건과 캘리포니아 발도르프 학교의 백신 미접종을 통해서 오버스토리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마이애미의 의료보험 사기 규모가 다른 지역보다 훨씬 컸던 이유는 무엇이며 오버스토리는 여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왜 마이애미가 최대 규모 사기의 무대가 되었는가를 보면 메디케어가 취약했다라고 합니다. 어, 미국은 우리나라와 같이, 어, 주민등록이 일괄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가짜 환자, 의사, 기록으로, 어, 의무 기록을 무한정 변주가 가능했더라. 천구백팔십 년대에 세 가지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들로 마이애미 도시제도 자체가 붕괴되었다고 합니다. 어, 마약 자금이 남미로부터 유입되어서 백십억 달러의 지하경제가 형성되었고 은행과, 어, 은행들이 여기에 결탁이 되어서 부동산을 거래하는데 적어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 지하경제에서 온 현금으로 부동산이 거래되었다라고 합니다. 사법체계도 부패되었습니다. 이러한 돈이 들어오니까 경찰과 법조계가 뇌물로 유착되고, 어, 공권력에 대한 폭력이 급증하였다라고 합니다. 마리엘 보트리프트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마이애미의 남쪽으로 가면 쿠바라는, 어, 나라가 있는데 이곳으로부터 해외로 이주하는 것을 자유화시켰을 때 이때 십이만 오천 명의 난민이 범죄자를 포함한 이 많은 숫자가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마이애미의 인구가 삼십만 명 정도였더라고 하죠. 인구의 구성 자체가 급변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메디케어의 취약성을 가지고 대담하게 의료 사기를 치게 되는데요. 이 메디케어의 메디케어를 속이는 사람들을 단속하는 이 단속방 건물 위층에 유령회사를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비타민 주사제나 여러 가지 어, 의료행위를 남발하는 것에 대해서 고가의 청구가 계속해서 지속되었다고 하고, 권력층도 부패되었는데 릭 스콧이라는 사람이 이러한 메디케어와 관련된 의료사기와 관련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마, 마이애미의 주지사까지 하게 되더라. 사기를 저질러도 출세가 가능하다라는 인식이 가-, 따라서 마이애미의 오버스토리를 보시면 오버스토리의 정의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 특징은 제도를 불신하고 규칙을 파괴하는 문화가 확산되었습니다. 펜만 굴리는 의사라는 어, 은어가 있었는데 환자를 돌보는 것보다 처방전 장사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사기에 대한 낮은 처벌 인식을 가져서 권력층의 사례, 앞서 말씀드렸던 릭 스콧 같은 사례가 학습 효과를 제공하였다라고 합니다. 에스포메스 사건의 상징성을 보시면 시카고에서는 존경받는 의료사업가였던 에스포메스가 마이애미의 오버스토리, 이 맥락 자체가 시카고에서 오버스토리로 바뀌게 되자 초대형 의료보험 사기의 주역으로 바뀌게 되었더라. 그래서 립스카르라는 랍비는 마이애미니, 마이애미가 단순히 돈이 아니라 사람들을 망가뜨리는 힘을 가진 곳이다. 이러한 맥락을 가져버리게 되었다. 로자웨스 캔터의 집단 이, 비율 이론은 무엇이고 이 사회 내의 여성의 비율은 왜 중요한가를 보시면, 집단 비율 이론은 이 핵심 개념은 집단에서 중요한 건 있고 없고 유무의 차이가 아니라 몇 명인가의 차이다. 소수자는 능력과 무관하게 비율에 따라서 대우와 영향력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 샘플, 견본은 소수자가 집단에서 단순히 대표, 여성의 대표 이런 식으로 취급된다라는 것이고, 편중된 집단, skewed group은 다수 대 소수, 이 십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중요한데요. 이 소수일 때 문화와 권력은 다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통제하게 되더라. 마법의 삼분의 일, 매직 서드라는 개념이 있는데 약 삼분의 일 이상의 인원이 확보될 때 소수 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확보될 때 소수자는 더 이상 견본이 아니고 진짜 구성원으로서의 의사결정력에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더라. 이 개념을 마법의 삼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이 사회에서 여성 비율이 중요한 이유는, 어, 여성 효과는 협력, 경청, 도전적 질문 등의 긍정적인 특성을 발현하지만 한 명일 때는 투명인간 느낌이었고 두 명일 때는 조금 낮지만 여전히 소수라면 세 명 이상일 때는 드디어 팀으로 마법이 발생하게 된다. 개성과 전문성 기반의 진짜 의사결정 논의에 참여하게 되더라. 집단 역학이 변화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집단 함의의 임계점은 따라서 데이먼 센톨라의 연구에 따르면 매직 쿼터 이십오 퍼센트 도달 시에 집단 합의가 어, 한순간에 뒤바뀐다 라고 하는데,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그 멘델의 완두콩이 생각났습니다. 그 열성과 우성인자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 가 두 개 있고 small a, small a가 하나 있는데 각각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서 어, 표현형이 되려면 적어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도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사회 조직에서도 여성 비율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문화와 의사결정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임계점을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양성은 단순한 숫자 채우기가 아니고 소수자가 어, 매직 쿼터, 일정한 비율을 확보해야지 진정한 목소리와 영향력이 가능해진다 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미국 아이비리그 학-, 대학들이 사회공학을 통해 학생 비율을 조작했던 역사는 무엇이고 하버드 여자 럭비팀은 왜 만들어졌는가 라는 질문인데요. 아이비리그의 사회공학 역사를 보시면 천구백이십 년대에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비율이 급증하게 됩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에 육박, White Anglo-Saxon Protestant, 백인, 어, 앵글로색슨 청교도들은 이 엘리트들이 공포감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버드의 로웰 총장은 따라서 유대인을 식별할 수 있는 질문, 예를 들어 부모님이 어머니가 결혼할 때 성이 바뀌었는지 이런 질문을 격차에 반영하였는데, 유대인 지원자를 제이 원부터 제이 쓰리까지 확실히 유대인인 학생들로부터 유대인일 것 같은 학생들, 이렇게 스펙트럼을 나눠서 분류를 하였다고 합니다. 객관적 성적보다 추천서, 비교과 에세이 등의 주관적 평가를 어, 중요시하게 되었다라고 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십오 퍼센트 원칙, 어, 이십오 퍼센트가 넘지 않는 선에서 skewed group, 편중된 집단 안에 이 유대인을 한정시키려고 하였습니다. 유대인 비율을 편중, 편중된 집단 하한선에 고정시키는 것이죠. 이것은 백인 탈주 방지의 명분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명분일 뿐이고 실제로는 위의 이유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기적으로 아시아계 비율을 비교해보면 어, 칼텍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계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었다고 하면 하버드는 이천십삼 년 기준일 때 여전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하로 편중된 집단에 머물러 있더라.
하버드 여자 럭비팀은 이천십삼 년도에 창설되었는데 표면적으로는 여성에게 운동기회를 확대한다 라는 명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입학 비율을 조작하는 도구였다라고 합니다. 체육 특기자는 성적이 낮아도 합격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럭비팀 정원은 다른 뭐 탁구팀이나 이런 팀과는 다르게 정원이 꽤 많았기 때문에 매직 서드를 달성할 수 있는 삼분의 일 이상의 입학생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사회공학에 최적화된 충분한 인원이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선수를 고액 사교육으로 럭비나 테니스를 준비한 이 부유한 백인 지역 출신을 뽑는데 이 여자 럭비팀이 굉장히 유리하게 되었더라. 입학처의 명분은 공동체, 다양성, 헌신이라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어, 백인 앵글로색슨 프로테스탄트의 비율을 늘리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었다 라고 하면서 결론적으로 하버드 여자 럭비팀은 겉보기에는 평등하나 실제로는 특권층의 비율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었다. 아이비리그의 사회공학 전통이 현대까지 이어지면서 학업 성취보다 배경과 비율 관리가 입학에 중요한 영향을. 다음 질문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 보스턴에서 열린 바이오젠 워크숍 집단 감염 사례는 슈퍼 전파자의 개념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사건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 보스턴 메리어트 롱와프 호텔에서 바이오젠 연례 워크숍에 참석자가 백칠십오 명 정도 되었는데 이 발표자가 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악수, 포옹, 근거리 대화로 감염이 확산되었고 어, 이 회의 직후, 워크숍 직후에 참석자 다수가, 다수에서 발열과 기침이 발생하였습니다. 유럽 지사의 직원이 확진되었고 이러한 유전자의 변종이 확인되었는데 미국, 유럽, 호주, 스웨덴 등 전 세계로 코로나가 확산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최소 이 사건을 계기로 삼십만 명 이상의 감염이 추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슈퍼 전파자는 팬데믹 초기에 보스턴 내 대부분의 감염은 차단되었으나 바이오젠 워크숍만은 임계점을 돌파하게 되었는데 이를 통해서 대규모 감염이 발생하게 되었다. 아마도 한 사람이 원인이었고 이 한 사람을 미스터 인덱스라고 불렀는데 이 원인이 슈퍼전파자가 되었다. 따라서 그래서 이 슈퍼전파자의 특성을 보면 생물학적, 환경적, 행동적, 공간적 이 네 가지 요인으로 볼 수 있는데 평범한 사람보다 훨씬 많은 연무질을 배출하였고 장거리 비행으로 탈수에 이르게 되었고 따라서 연무질 생성이 증가되게 되었다.
어, 마스크를 벗고 발표를 하였고 큰 목소리를 통해서 수백만 개의 바이러스 입자가 방출되었고 이 공간 자체가 통창에 닫힌 볼륨의 혼잡한 로비, 공기 중에 전파가 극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수퍼전파자 한 명이 이 네 가지 조건의 조건과 결합되었을 때 팬데믹 초기의 최대 감염 촉발 사례가 되었다. 이는 코로나십구의 전파가 극소수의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강력한 증거. 다음 질문입니다. 홀로코스트에 대한 인식이 미국과 독일 사회에서 급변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며 시대정신이라는 오버스토리는 어떻게 변화했는가? 지금은 우리가 홀로코스트라고 하면 어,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초반, 초창기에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변화 이전에 홀로코스트에 대한 오버스토리를 보시면 침묵과 외연으로 점철되었다라고 하는데 미국에서는 교과서에 몇 줄만 언급되었고 안네 프랑크의 유대인 정체조차 삭제되었다라고 합니다. 생존자들은 가족 재건에만 집중했고 어, 홀로코스트의 경험을 공개하는 것을 꺼렸다라고 하고 부끄러워했다라고 합니다. 홀로코스트라는 단어조차 생소하고 대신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는데 독일조차도 강제 수용소의 터를 은폐하고 애매한 명칭의 기념비와 사진마저 조작된 것이라고 믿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전환의 계기가 세 가지 정도를 들 수 있는데요. 생존자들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소규모 모임을 갖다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순교자 기념 박물관을 건립하였습니다. 유대인 공동체도 소련 이민 규제 완화 운동, 뭐 스코치 신나치 시위에 대응하는 이런 운동들을 하였고, 어, 결정적인 것은 엠비씨의 미니시리즈, 천구백칠십팔 년, 칠십팔 년도에 홀로코스트라는 미니시리즈가 방송이 되었는데 이것을 일억 이천만 명 정도 시청하였다고 합니다. 미국 인구의 그때 당시 절반이었다라고 하고요. 바이스의 가족 이야기로 최종 해결책을 적나라하게 묘사하였다. 티비라는 집단 매체를 통해서 대중의 의식이 대폭적으로 변화되는 예였다고 합니다. 이것을 계기로 해서 오버스토리는 미국과 독일에서 변화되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침묵과 외면의 홀로코스트라는 오버스토리를 기억과 반성의 오버스토리로 바꾼 결정적 임계점이라고 할 수 있고, 미국의 경우 용어와 감수성, 정체성이 변화하고 독일은 법과 사회구조 변화까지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러한 임계점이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오피오이드의 위기가 오버스토리, 수퍼전파자, 어, 집단비율 이 세 가지 요소를 어떻게 보여주는가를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오피오이드의 오버스토리는 폴 매든 같은 경우에는 규제 중심이었는데 삼겹 처방전을 도입합니다. 의사가 세 장의 처방전을 쓰면 한 장은 관리하는 우리나라로 치면 심평원 같은 부서에 전달되게 되어서 오피오이드를 다른 성격의 약물인 것처럼 인, 이러한 인식들이 확산되게 됨으로써 소비량이 감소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사망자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른 주의 러셀 포트노이라는, 포트노이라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처방하였는데 오피오이드가 통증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가 있다. 통증은 자체 질환이고 오피오이드를 이 통증에 대해서 장기 복용해도 안전하더라 라는 주장을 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규제를 완화하는 어, 미국의 주들이 확대되고 소비량이 증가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 주에, 각 주에 폴 매든 같은 규제를 하느냐, 러셀 포트노이처럼 적극 처방하느냐에 따라서 주별의 오버스토리에 따라서 사망률과 소비량이 극적으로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규제주와 비규제주로 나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수퍼전파자입니다. 어, 제약회사가 맥킨지와 함께 슈퍼코어 의사를 집중 공략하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소수의 한정된 한 열 명 안팎의 의사들이 오피오이드를 굉장히 많이 처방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을 캔디맨 의사들이라고 불렸는데 고용량 즉각 처방했고 한 명의 의사가 수백 수천 장의 처방전을 남발하였다. 상위 일 퍼센트 의사가, 의사가 전체 처방량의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까지 이르게 되었다. 마치 이것은 어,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슈퍼 전파자와 동일한 패턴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집단 비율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이렇게 옥시콘틴, 그 오피오이드의 부작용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제형을 바꾸게 됩니다. 이것을, 어, 중독된 사람들이 이 알약으로 나온 것을 갈아서 코로 흡입하였는데 이것을 흡입하지 못하도록 젤리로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 오피오이드에 중독된 사람들이 옥시콘틴을 버리고 헤로인과 펜타닐로 퍼지게 되었다. 이것으로 이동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비율은 합법 처방에서 불법적이고 치명적인 약물로 급격히 이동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사회적인 비용이 폭발하였는데 사망률이 높아지고 에이치아이브이나 간염의 비율이 높아지고 이를 통해서 아동학대나 방임이 증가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오피오이드의 위기도 오버스토리와 수퍼전파자, 집단 비율, 어, 이 세 가지 요소로서 어떻게 임계점을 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